안녕하세요. 한국 비버 챌린지입니다. 지금부터 2022년 비버 챌린지 도전하기 그룹 5 좋아하는 보석 문제를 함께 해결해 보겠습니다. 문제 배경을 보면 트로이는 보석을 모으면서 가장 좋아하는 보석부터 차례대로 순서를 매긴다고 합니다. 사라는 트로이가 어떤 보석을 가지고 있는지 알지만 가장 좋아하는 보석이 무엇인지 모른다고 하네요. 사라는 트로이가 가장 좋아하는 보석을 알아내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계획을 세웠습니다. 먼저 보석 4개를 골라서 이 중에서 어떤 보석이 가장 좋은지 묻습니다. 그리고 같은 방법으로 보석 4개를 골라서 똑같이 질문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석을 4개 골라서 똑같이 질문합니다. 보석을 고를 때 이전에 골랐던 보석을 다시 고를 수 있다고 합니다. 문제는 보석이 n개일 때 3번의 질문으로 트로이가 가장 좋아하는 보석을 항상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보석의 개수 n의 최대값이 몇 개인지 구하는 문제입니다. 해결을 위해 사라가 첫 번째로 질문할 때 4개의 보석을 골라서 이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보석을 묻습니다. 두 번째 질문에서 첫 번째 질문에서 알아낸 보석 1개와 고르지 않았던 3개를 포함해서 가장 좋아하는 보석을 물으면 7개 중에 가장 좋아하는 보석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질문에서 기존에 가장 좋아하는 보석과 나머지 3개의 보석을 포함해서 고르면 총 10개의 보석 중에 가장 좋아하는 보석이 어떤 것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 문제는 정보과학의 최적화 문제, 욕심쟁이 전략과 연관된 문제입니다. 더 자세한 설명은 비버 챌린지 기출문제집을 참고해 주세요. 고맙습니다.